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음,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명절, 절기라고 하는 것은 유월절입니다. 아, 그들이 사백삼십 년, 뭐 사백여 년 정도를 애굽에서 노예로 살면서 혹독한 시련을 겪고 어, 그 시간 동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해방되어졌을 때, 어, 그 날이 해, 에, 우리 한국식은 광복절이죠. 광복절. 에, 이 유월절을 이스라엘 민족들은 가장 크게 지키는 명절이자 에, 하나의 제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들이 이 명절, 이, 아, 이 절기가 되어지면은 아, 이스라엘 곳곳에서 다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고, 아, 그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있어서도 다른 지역에 있다가 유월절 되어지면 어, 성지 순례하듯이 그들이 유월절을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그 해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예루살렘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던 그 해에 수없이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죽은 지 나흘 됐던 이 나사로를 살려내신 나사렛 출신 예수, 예수 입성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수많은 사람들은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입이 넓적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들어오는 입성하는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해서였었습니다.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예수의 일행을 맞이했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로마의 행렬, 다시 말하면 로마 군인들, 로마 총독, 이 행렬들을 보아왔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할, 그들을 이끌어갈, 그들을 해방시킬 메시아가 예루살렘에 입성한다는 이 소식에 큰 기대를 가지고 화려한 행렬을 생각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나가서 흔들었습니다. 규모나 모습, 그리고 모였던 사람들 큰 기대가 있었는데 진작 예수님의 행렬이 도착했을 때는, 그 예수님의 행렬이 그들 앞을 지나갈 때는 그들의 생각과 기대가 다 깨졌습니다. 메시아로 기대하고 있었던 그분은 백마, 뭐 로마의 황제나 로마의 총독이 탔었던 흰말이나 아니면 큰 말을 타지 않으셨고 길들여지지 않은 나귀를 타고 계셨습니다. 타고 가는 그 나귀에 보니까 그럴싸한 안장도 없었고 장식도 없었습니다. 호위병도 당연히 없었습니다. 말 위에는 허름한 옷이 덮여 있었고 승리 입성을 하시는 길에 카펫이 깔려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깔아놓은 옷을 밟고 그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구약의 말씀대로 메시아가 오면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기 때문에 이제 구약 성경에 메시아가 오면 그들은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종려나무 가지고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에게 복이 있으라, 이스라엘 왕에게 복이 있으라, 호산나를 그들은 외쳤습니다. 음, 그들이 생각했던 이 행렬, 메시아의 행렬, 화려하게 생각했던 그 행렬, 그러나 진작 예수님의 행렬은 그들 보기에는 볼품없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너무나 작았습니다. 그리고 그들 보기에는 다시 메시아가 뒤에 따라오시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었습니다. 에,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그 모습 너머에 있는 예수님의 실상을 보았는가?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주님의 실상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오셨던 그 예수님, 그 메시아가 오셨던 그 예수님을 더 잘 몰랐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은 지축이 흔들릴 정도로 환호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왜 여기 많이 나왔는가? 성경은 우리 복음서에 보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그 예수님, 예수님 입성하시는 모습을 다 우리 증언을 하고 있는데 각기 다르게 증언합니다. 뭐 각기도 눈으로 봤기 때문에. 근데 요한복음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은 마지막으로 나온 것이 예수가 이런 표적을 행하셨기 때문이었다. 이 행, 이 표적을, 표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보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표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죽은 지 나흘이나 됐던 나사로를 죽음과 무덤으로부터 살려내신 그런 역사입니다. 표적이라고 그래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과 무덤으로부터 죽어있는, 그것도 나흘이나 되어진 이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게 했다는 것은 그들 보기에는, 보기에는 메시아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메시아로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 사람들 그 소문을 듣고 드디어 우리 민족에게, 민족에게 이스라엘 구원할 메시아가, 로마로부터 구원할 메시아가, 해방시킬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서로 나눴던 겁니다. 예, 그런 기대 속에서 그들이 나왔던 겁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진리와 복음, 참 생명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원자, 은혜, 이것 때문에 그들이 나왔다기보다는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 표적, 이것 때문에 그들이 나왔던 겁니다. 아, 당연히 그냥 기대로 나온 사람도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는 처음 소식을 듣고 어, 붙잡혀 가실 예수님, 고난당하실 예수님, 여기까지 생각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예수님을 기대하며 나왔던 겁니다.
그들이 바랐던 것이 무엇인가? 그들이 바랐던 것은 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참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참 해방자이시고 은혜의 주님, 평화의 주님이 아니고 그대 인간의 욕구를 만족시켜줄 요술 방망이와 같은 능력 있는 신기한 능력, 이것을 바라보았던, 이게 뭔가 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심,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욕구들을 만족하고 이것을 기대하면서 예수님 앞에 나왔던 것이죠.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의 실상을 바라보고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껍데기를 보고 그들은 나왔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 속에서 인간적으로 볼 때 너무 초라한 행렬이죠. 근데 왜 성경이 이것을 기록을 했을까? 왜 이렇게 사람들이 보기에 실망할 수도 있고 또 사람들이 보기에 웃을 수도 있는 이런 모습을, 이런 왜 여기다 기록을 했었을까? 이 제자들이 그 썼던 사도들이 이 부분 거짓말할 필요는 없으니까 아, 말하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까? 말하지 않으면 되니까. 근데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이 주님의 사도들은 이 부분을 그대로 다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서는 이 부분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마 쓰지 않으려고도 했었을 텐데, 더 신격화 시키려면 안 써야 되는데 왜 썼을까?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 안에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이 모습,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초라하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볼품없지만, 그러나 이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복음서 기자는, 특히 요한복음 기자는 이것에 기록을 했던 겁니다. 군중들은 화려하지 않는 예수님의 입성에도 불구하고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우리를 구하소서, 우리를 민족을 구원하소서. 이들은 메시아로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메시아, 메시아는 메시아인데 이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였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구원할, 그리고 이 민족을 강하게 만들 메시아를 그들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 메시아는 그런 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온 세상을 진정으로 구원하실 겸손한 평화의 왕 메시아였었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특히 예루살렘에 와 있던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좌절을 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는 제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제자들도 화려한 예수님의 입성을 바라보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예수님께서 정치인 왕, 이제 왕이 되셔서 본인도 한자리 할 수 있을 거다 기대들로 예수님을 공생애 따라다니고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계신데, 예수님의 그 모습 속에서 실망한 제자들이 당연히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장군처럼 백마를 타고 위풍당당하게 예루살렘 입성하셔야 되는데 그러질 않으신 겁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입성은 소박하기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했던 말 타고 백마 타고 들어오고 입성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시는 그 예수님, 그들은 그 예수님을 만났던 겁니다. 이 당시에 어, 사람들이 타고 다니고 화, 뭐 짐을 옮기는 것은 말도 있었고 나, 노새도 있었고 나귀도 있었습니다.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때 이 권력과 명예, 이제 고위직에 있던 부자들이 타던 이 사람이 타는 것이고 에, 이용했던 것이라고 한다면, 이 노새나 나귀, 이 짐을 실어 나르기에는 더 편했던 이 나귀와 노새를 이용을 했고, 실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평민들, 민중들, 이 사람들은 나귀를 이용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나귀, 나귀를 타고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신 겁니다. 말도 아니고 장식된 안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이, 그것도 큰 나귀도 아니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다. 근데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냥 타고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하나의 증거였었어요. 왜냐하면 구약의 스가랴서에 보면은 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때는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하는 겸손한 왕, 평화의 왕으로, 정치인 권력이 아니라 능력이 아니라 평화와 겸손의 왕으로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하는 이미 오래전에 예약, 예언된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의 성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 나귀를 타고 오심은 다시면 예수 이 땅에 오신 그 자체가 메시지인 거죠. 뭔가면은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세상의 권력과 명예를 위해서 힘을 가지고 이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 겸손한 마음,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온 것이고, 이 겸손으로 인해서 평화를 이루어 나가는 주님의 메시아, 이 세상 구원자시라는 것을 세상에 몸으로 드러내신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입성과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자신이 본질적으로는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지만, 하나님과 동등, 하나님이란 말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닙니까? 하늘에 계셨던 분입니까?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지만 언제나 자신을 낮추시고 또 낮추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신 메시아시다, 구세주시다. 이것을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 예수님 자신의 비웠던 비움에 이것을 겉으로 드러난 것이 십자가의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 시작되어진 이 주님의 자기 비움, 자기 낮춤, 또 십자가, 이 모든 것, 희생, 헌신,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해 준 구원의 역사가 바로 십자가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오늘 고난 주간을 앞두고 우리 종려주일에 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우리들에게 사도 바울은 이런 믿음 안에서 십자가에 죽으신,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려놓으신 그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심으로 하지 말아라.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하기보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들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라고 간절한 신앙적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구세주로, 구원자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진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우리들이 무슨 일 하든지 이기심이나 경쟁심, 허영으로 하지 마십시오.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삶을 살아가십시오라고 사도 바울은 피 끓는 간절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권면이라고 하는 이 성경의 원어 자체가 어, 영어로 보면 humility인데 이, 이 권면 자체 말이 어디서 왔는가 하면 땅이라는 단어에서 humus라고 하는 땅에서 온 말입니다. 땅에서. 이 땅에서, 이 어원이 땅인 거죠. 땅. 왜 땅에서 왜 겸손함으로 했을까? 아, 이 여러분, 땅이라는 것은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담아줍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우리 믿음의 예수님의 마음이 바닷물과 같다. 이 세상의 모든 물들이 위에서 흘러내려온 모든 물들, 그게 깨끗한 물이든지 더러운 물이든지 누가 사용했든지 간에 모든 물을 다 이 받아 주어서 어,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이게 바다 같은 우리 주님의 마음인데, 예수님의 마음은 이 겸손이라는 것은 땅과 같다는 거예요. 이 땅, 여러분 온갖 배설물도 썩어 냄새나는 거름을 여러분 다 받아주고 거기 땅 속에 스며들어야만 그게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 아닙니까? 그런 거죠. 바로 예수님의 그 겸손한 마음이 그렇다는 겁니다. 인간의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땅과 같은 마음, 모든 것을 다 냄새남에도 불구하고 지저분해도 불구하고 차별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주는 그 땅의 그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고, 바로 우리 주님이 그 겸손한 마음을 가진 우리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주님을 믿는 자들만 위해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 인종에 관계없이, 성별에 관계없이, 지역에 관계없이, 종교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드리신 겁니다. 드리신 거죠. 그리고 자기를 비운 겁니다. 이게 바로 겸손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의 역사 허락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우리가 닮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자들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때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입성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는가. 예수님 예루살렘 올라가실 때 이미 예루살렘 올라가시면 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붙잡아서 처형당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세 번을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순환 예고를 합니다. 이 세 번이나 예고하신다는 것은 주님이 십자가 처형당할 아시고 선택하셔서 올라가셨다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 그 골고다의 십자가 길을 걸어갔던 이유가, 묵묵히 올라갔던 이유가 무엇 때문인가? 예수님이 가졌던 진정한 겸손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이 겸손, 이 겸손 때문에 주님도 마음 아프신데, 힘드신데, 우리 주님도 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이 잔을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게 뭔가 예수님도 너무 고통스럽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고통, 육체 고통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것은 바르지 않은 생각들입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아셨고 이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힘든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잔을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하게 기도를 했던 겁니다. 주님은 피하지 않고 그러한 이 모든 일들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순종하겠습니다. 이 겸손의 마음을 가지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이제 겸손의 삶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우리 시대와 우리 사회가, 우리 정신적인 우리 사회가 이젠 겸손을 무시하기도 하고 겸손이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외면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겸손한 사람들을 무시하기도 하죠. 사람, 우리 믿음의 교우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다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마치 살아있는 이 연어가 거슬러 올라가듯이 이 세상에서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이 겸손한 마음과 겸손한 삶들, 이것을 무시하고 외면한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거슬러 세상과 이 거슬러 올라가는 진정 겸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왜? 겸손의 삶만이 진정한 강함이 있는 것이고, 이 겸손한 삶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고, 이 겸손한 삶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겸손하다는 것은 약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겸손하다고 하는 것은 자기 뜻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겸손하다고 하는 것은 더 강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주는 주님 아니신 성품이라고 하세요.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의 성품 아닙니까? 빌립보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 아닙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마음을 닮아라. 이 길만이 십자가의 길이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 우리 믿음의 교우 여러분, 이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이제 고난주간을 우리 함께 지내게 되어지는데, 이 기간 동안 정말 겸손한 마음을, 겸손한 이 마음의 삶 살아갔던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러분 의지적인 노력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 안에서, 내 선택 안에서, 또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한국교회, 우리 민족이 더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것, 이게 바로 자기 비움 아닙니까? 자기 비움, 자기 낮추고 비우는 것. 이 자기 비워질 때 우리 사도 바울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죽고 나서 깨어질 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하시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을 지배하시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드라이브해 운전해 나가시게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교우 여러분, 우리 겸손하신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합시다. 큰 데서가 아니라 작은 데서, 작은 마음, 작은 선택에서 겸손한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그 믿음의 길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교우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진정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 되어져서 주님의 그 겸손함으로 하나님 이 세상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땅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믿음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겸손한 마음과 겸손한 삶으로 이 땅에 평화를 주셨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길을 우리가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지만 그 좁은 문과 좁은 길을 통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감으로 평화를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 되어져서 우리 가정과 이웃과 이 사회 분열과 아픔을 감싸 안고 사랑으로 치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